분 그 이번에 그 거기 가서 가만히 봤어요. 우리 어린이들을, 우리 지구스미 친구들을 다 보고 있어요. 알고 있죠?
네.
그러면 하는 행동도 보고 있어. 어, 목사님이 우리, 우리 친구들 보니까 좋은 분도, 좋은 점도 있지만은 안 좋은 점도 많이 봤어. 그러면 집에 있으면 더 심하겠지. 그래서 오늘, 어, 제목은 하나님 나라라는 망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인데 좀 길, 길지만 좀 짧게 하려고 해요. 하나님 나라라는 망대에 저와 여러분이 있어요. 그러면 첫 번째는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로 십 절인데 좀 길긴 하겠죠. 첫째는 뭐냐? 하나님 나라가 어디 있냐 이 말이에요. 보여야지 뭐. 안 보이잖아. 하나님의 나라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리스도가 모신 사람이 하나님 나라. 여러분도 학교 가면요, 학교의 통제를 받아야 돼. 그죠? 옛날에 학교 목사님 늦게 오면 벌 썼어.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안에 임하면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는 그리스도의 다스림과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아멘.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으면 지옥 가지 못 가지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요, 자기가 옳다고 믿는 것 때문에 지옥 가. 근데 믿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가는 거야.
아멘.
달라요. 그래서 이 오늘 많은 얘기를 많이 하려면 길기 때문에 여러분 주고 목사님은 기, 설교하려고 기도하면서 막 준비하는데 너무 많은 말씀이 떠올라서 애들이 어떻게 소화하지? 그러니까 딱 두 가지만 얘기하려고 해요. 자, 하나님 나라는 하나의 조직입니다. 조직. 조직이란 말은 묶여있죠. 여러분 마음대로 안 되잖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시키도록 만들어주지 않아, 이 세상은. 직장도 학교도 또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야. 가정도 규율이 있지. 그러니까 조직도, 하나님 나라도 조직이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뭐로? 최고 머리, 우리말로 하면 대통령으로 삼아서 사는데 이, 이분 말씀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 나라가 시끄럽겠지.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망대로 삼아 여기에 보호를 받는 거예요. 망대는 보호하는 게 특별히 또 지키고 보호하는 게 특징인데, 이 두 가지만 딱 얘기할게요. 성경 보니까 베드로전서를 쫙 봤어요. 딱 보니까 첫째는 뭐냐면은 여러분은 신령한 젖을 먹어야 돼. 신령한 젖을 먹는 하나님 자녀. 바로 이 망대 안에서 먹는이지. 먹는, 먹는 아니고 먹는 하나님의 자녀.
야, 젖은 아무나 먹나요? 여러분 젖 먹어요 지금? 안 먹잖아. 언제 젖 먹어요?
네.
막 태어날 때. 그때는 엄마 나 젖 맛 없어 안 먹고 싶어 이래도 안 되지. 왜? 그때는 뭐 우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젖이 더 중요해. 또 뭐예요? 맛있는 뭐, 뭐 마라탕이 <laughs> 중요한 게 아니고 어? 지금 젖을 먹어야 할 땐 젖을 먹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 신령한 젖이라. 말씀이 젖이야. 어떤 젖? 신령한 젖. 어떤 신령한? 그럼 왜 젖은 젖인데 신령한 젖? 이게 하나님과의 관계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누구의 자녀?
하나님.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 먹어야 뭐요? 자라요. 양육이 되는 거야. 그리고 뭐한다? 이 성장할 수가 있어. 말씀 안 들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 여러분 이 직장 생활하든지 학교 생활하든지 그 다음에 높은 학교 올라가면 갈수록 기율부가 있어. 기율부. 말 안 듣으면 혼나고 때리고 막 이래. 우리 어릴 때는 많이 맞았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는 신령, 신령한 젖을 먹는 누구 자녀?
하나님 자녀.
자, 뭐를 먹어야 된다?
말씀.
말씀을 먹으니까 암송시키고 하는 게 이 말씀이 여러분이 각인되고 뿌리되고 자꾸 들어와야 돼. 안 그러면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안 나면 내 마음대로 해버려. 해놓고는 왜 때리냐고, 왜 혼내냐고. 그러면 안 되겠죠? 혼날 짓을 했으니까 혼나는 거예요. 매를 맞을 짓을 했으니까 뭐요? 매를 맞죠? 자, 우리 친구들 그 타, 태권도 가잖아요. 태권도, 그죠? 가면 제일 먼저 뭐예요?
주 몸풀기.
어, 아니 저기 와서 사범이 딱 보이면 뭐예요?
인사.
그렇지, 인사해야지.
인사.
쌩 깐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말로 쌩 까면 어떻게 돼요? 요거 봐라. 연습을 시켜도 더 막 쌩 팬다 그냥. 어? 태권도 갈 때만. 왜 그러냐? 이 제일 먼저 뭐요? 인사부터 해야 줄 알아요. 알았죠? 목사님 쳐다보고 뭐, 우리 전도사님 보고 뭐, 이거 뭐 하는 거예요 그거? 그 목사, 교회에서 이 딱 바로 가르쳐야 돼. 우리 선생님들 잘 기억하세요. 저도 어릴 때 인사 똑바로 하라 이 소리 많이 못 들었다니까. 근데 어, 이 인사 이거 잘하고 안 하는 거 엄청난 차이라는 거야. 사회생활에 있어서 인사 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면 일단 고개 숙이면서 해야 돼. 뻣뻣하게 고개 들고 안녕하세요. 뭐 여기 사회 보면서도 뭐, 뭐 별짓을 다 하고 그러면 안 돼. 자, 다음부터 우리 부모님은 제일 좋은 옷, 멋있는 옷 입히고 이 사회에 서게 했어. 알았죠? 제일 좋은, 멋있고. 그래야지. 어디, 왜냐면 지금 전한결 연사 말합니다 하면서 말할 때 그, 그 사회에서 뭐야, 옷 제일 좋은 거 입고 하잖아. 목사님도 제일 좋은 옷 입고 하거든. 왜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 전달하기 때문에.
그래서 뭘 먹여야 된다? 뭘 먹어야 된다?
신령한
신령한 젖 말씀을 먹어야 돼. 그러면 말씀 암송도 하고 이 말씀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이 말씀을 따라서 행동해야 되는 거야. 내 고집대로 하는 거 아니야.
네.
내 생각대로 하는 거 아니야. 누구 말씀대로?
하나님의 말씀.
어, 두 번째는 이 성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젖먹이는 젖먹이, 젖이 필요하지 다른 음식이 필요하지 않아요. 그리고 신령한 집. 자, 집이 없는 사람 제일 불쌍하죠. 신령한 집을 가진 하나님 자녀. 이게 성경에 있어요. 제가 지금 찾아드릴 시간상 이게 어디냐면 어, 어, 요 앞에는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어요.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 베드로전서 이 장 그 구 절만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잘 나와 있어. 신령한 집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 요거는 어디냐면 사, 사 절 오 절에 나와 있어. 우리 선생님 나중에 끝나고 나서 성경을 확인시켜 줘야 돼요.
네.
자, 여기 보면 집이 있으면 누가 있어요?
주인.
아, 주인이 있잖아. 주인이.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한 분이 누구야?
하나님.
봐, 봤어?
아니요.
우리는 못 봤어. 여러분 엄마가 여러분 자녀 낳는 거 봤어? 못 봤어?
못 봤어요.
봤어? 어떻게 봤어? 삥 태어나면서 엄마 하고 태어났냐? 못 봤잖아. 엄마가 아기를 낳을 땐 봤어? 못 봤어?
못 봤어요.
우리 못 봤어. 그죠?
네.
태어나서 엄마가 젖을 먹이고 생긴 것도 좀 닮았고 아빠이면 엄마 닮잖아. 아, 우리 엄마 막 사랑 안 하고 막 미워하고 발로 차고 막 어, 두드려 패고 이러면은 우리 엄마 맞나? 어떻게 돼서 한 번씩 신길라면 너 다리에서 좋아서 그러잖아. 그죠? 자, 집에는 뭐가 있다?
주인.
주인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주인일까? 하나님, 성부, 성자, 이 성, 성부는 성자죠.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주인인데 특별히 교회는 보이시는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갖고 교회의 뭐라? 주인 되는데 이 신령한 집은 교회를 말해요.
음.
왜 신령하다 말을 사용했을까? 왜 신령하다 말을 했죠?
뭐?
신령하다 말은 세상 보고 하는 거 아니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말하는 거야.
음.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생각하고, 자, 주목. 뭘 적는지 잘 모르겠는데 집중하는 거 필요해. 어이, 잘 봐, 목사님. 나중에 확인 다 되지? 그죠? 주인이 없으면 집에 들어왔는데 주인이 없다. 그러면 그 집이 어떻게 될까?
거짓말씀.
한 번에 시골에 가는데요. 집이 무너지고 막 습관에 떨어지고 문도 막 엉망되고 밤 되면 쥐새끼나 막 두들거리고 온갖 잡동사니가 다 들어와가지고 자고 가고 거지 같은 게 자고 이래. 집이 없는 곳에는요 더러워져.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을 뭐해라?
주인.
청소를 해야 돼.
아멘.
이 마음 청소 좀 해야 돼.
아멘입니다.
왜냐면 이 마음에 온갖 것들이 들어와가지고 내 고집대로 하잖아. 내 생각대로 들어가잖아. 그래갖고 온갖 더러운 걸 다 만들어.
그래서 이 더러운 거 천진데도 몰라. 그러니까 말을 안 듣지. 자기 마음대로 하지. 왜냐? 자기 마음대로 하니까 나도 내 방 가만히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막 하고 나면 엉망으로 어지러져 있어. 근데 나는 그래도 내 할 일을 위해서 어지른 거지만 정리를 하고 나면 보기 좋지. 여러분의 마음을 뭐 해라?
정말 아멘.
정리를 해야 돼. 근데 여러분 정리 안 돼. 하나님 말씀인 예수님을 순종을 할 때 순종이 돼. 뭐 할 때? 이 순종할 때 정리가 되지.
순종할 때.
그냥 정리가 되면 안 되지. 말을 안 듣는데 뭐 그러면 죽일 거야, 살릴 거야, 자기 자녀인데. 그래도 자기 자녀면 혼을 낼지라도 바르게 가르쳐야 되겠지. 그렇죠? 어, 그렇게 되는 거야.
네.
자, 두 번째는 이 신령한 집이 어떤 집입니까? 가족이 있단 말이에요. 가족. 혼자 사는 게 아니야. 가족이 되면 뭐가 있을 수 있어요? 갈등도 있고 또 막, 막 안 좋은 일이 위기도 생기고 또 어? 문제도 있고 있어요, 없어? 이런 게 있으니까 문제는 답이 있는데 왜 엄마는 나를 미워하지?
있습니다.
미워하기는 왜 미워해? 바로 사, 세우려고 하는 거지. 그죠?
네.
막 갈등이 생긴다. 왜 우리 언니하고, 우리 언니가 아니고 형제끼리는 언니가 아니지. 오빠하고 뭐 동생, 뭐 누나하고 동생 이런 사이는 왜 엄마는 나 그, 어? 언니만 어 아니지. 어 막내만 사랑해주고 나는 사랑해줘. 이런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죠? 별거 아닌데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어릴 때 심각해. 그리고 위기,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엄마 아빠가 막 흔들리고 막 싸우는 장면도 볼 수 있잖아. 그죠? 야, 이럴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지? 엄마 편을 들자니 이상하고 아빠 편을, 그때는 뭐 해야 돼요?
주님.
우리는 신령한 집에 살잖아. 뭐요? 기도해야지, 기도.
네.
하나님, 우리 힘으로는요 엄마 아빠의 마음을 감당할 수 없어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네.
가서 막 엄마 편 들고 아빠 편 들고 그럴 필요가 없어. 여러분은 뭐로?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신령한 집의 주인 아닙니까? 주인이 누구라고? 엄마 아빠가 있어도 주인은 누구다?
그리스도.
그리스도라.
아멘.
주인은 그리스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아멘. 아멘.
어, 이 정도 하고 세 번째로 신령한 제사. 자, 또 이, 이 말씀이 또 나옵니다. 이 지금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나온 거예요. 오 절. 신령한 제사를 드리는 무슨 자녀?
하나님.
하나님 자녀. 오 절에 나와요. 자, 신령한 제사가 뭐예요? 예배잖아, 예배. 알았죠?
네.
예배를 엉망으로 드리는 거는 버릇을 싹 고쳐야 돼. 왜 그냐? 예배가 왜 중요냐? 하나님 앞에서 드린 거지, 하나님.
음.
보니까 여러분 지금 잘 듣고 딱 집중을 해야 되는데 집중 안 하는 친구도 있어. 그 말씀만은 집중할 줄 믿어요.
네.
자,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예배 드릴 때 뭐가요? 여기도 내 고집이 나온다니까. 내 고집. 목사님 말씀 잘 이해도 안 돼요. 이해 다 하라고 하는 게 듣다 보면 믿어져야 되고 순종해야 돼. 내 뭐요? 생각. 내 생각대로 예수, 예배 드리면 안 돼. 하나님 말씀 따라 드려야 되지. 그죠? 내 주장. 하, 나는요 절대 내 고집 안 걸 거예요. 지가 주인이야. 이게 다 자기가 주인이야. 그러면 예수님이 네 마음대로 한번 해볼래? 한번 살아볼래? 그래갖고 뭐 밖에 나가면 잘 되느냐? 자기 고집, 자기 주장, 내 생각대로 여러분 사회생활 나가거나 교회 학교 가서 선생님이 요렇게 하도록 내 버려두나요? 버려둬요? 절대 안 되지. 아니 태권도 도장 마수도 시킨 대로 이렇게 하라 그러는데 이게 하늘을 찌르고 되나? 앞을 막아줘야 될 건데 어? 때리라고 가서 팍 벌리면 돼? 시킨 대로 해야 돼. 그죠? 주인 시킨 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여러분 태권도 도장에서든 뭐 어디든 그죠?
네.
자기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된다? 얻어맞는다. 그래서 이 예배를 드릴 때 신령이란 말이 나와. 신령. 왜 신령하게 예배를 제사를 드리라. 이 예배를 말하는데 이 신령이란 하나님을 마음에 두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어디에 둬라?
아멘.
마음에 두고, 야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께 내가 진짜 예배, 실제로 이렇게 잘한 사람이 어, 그 록펠러라고 하는 또 그 누구야? 어, 존 와나메이커, 와나메이커 이런 사람이 제일 먼저 예배할 때 제일 앞에 서서 예배를 드리고 앞에 서서 하나님 말씀 듣고 또 하나님 말씀 순종해서 십일조도 하고 감사한다고 잘 했던 분들이야.
음.
그래서 그럴, 그럴 경우 이제 결론이 뭐냐면 에베소 어, 아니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을 딱 주는 거야. 구 절에서 십 절인데 이걸 딱 주는데 어떻게 주느냐? 여기 뭐 네 가지가 나오죠. 첫째는 택하신 족속이래.
아멘.
여러분 이 신령한 제사를 드린 사람은 여기 하나 빠졌네. 주인이 주인이 그냥 주인이 아니야. 보배로운 주인이야. 보배로운.
아멘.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 이분이 질그릇에 불과한데 질그릇 잘 깨지기 쉽고 연약해서 깨지기 쉬운데 여기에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배라. 보배를 모셔놓고 보배를 귀하게 여기지 않는 게 있어요?
보배는 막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 봐도 보배는 좋은 거야. 맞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신 사람은 보배 되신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있다 보니까 더러운 게 싫어.
음.
내 마음대로 하는 게 싫어.
아멘.
지 마음대로 해놓고 나면 마음에 괴로워. 내가 왜 내 보배 되신 내 주님 좋게 생각 안 하고 내 마음대로 살았을까? 이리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보배 되신, 그래서 보배로운 사람들 뭐 많은데, 그런데 이, 이분이 우리를 결론에 뭐가 나옵니까? 택하신 족속. 아무나 선택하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저기 손들지 막 그 어디야 이번에 집회 가면 누구 그 저기 뭐야 이거 맡는 사람 하면 여러 명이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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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선택은 누가 당해? 그 주인이 거기 하는 사람이 너 이래 선택하잖아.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하나님 자녀로 택하신 족속이 됐어.
아멘. 아멘.
두 번째는 뭐냐니까 왕 같은 제사장이야. 이런 왕이 그냥 제사장이 아니고 왕 같은 권세 가진 제사장이야. 제사장은 뭐하냐? 예배를 인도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예배의 중요성을 가르치는 사람이야. 알아들을란가 모르겠네. 그 다음에 거룩한 나라는 뭐냐? 이 세상 보고 거룩한 나라를 안 그래. 이 세상 아무리 정치를 잘해도 정치 잘하는 대로 되어지는 게 아니야. 그러면 거룩한 나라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나라가 거룩한 나라야. 그럼 어떤 나라냐? 여러분 마음도 나라야. 따라합니다. 나는 거룩한 나라.
나는 거룩한 나라다.
그런데 거룩하게 안 살고 다 내 마음대로 살면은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사랑하니까 거룩한 나라 만들라고 더러운 거 좀 청소해야 되겠지?
네.
그럼 좀, 음? 좀 맞기도 하겠지? 근데 우리 좀 맷대는 게 취미가 아니고 고치는 게 취미야. 아멘?
아멘.
하나님은 망하게 하는 게 취미가 아니고 살리는 게 취미고 고치는 게 취미라니까. 고치려니까 너무 이게 고칠 게 많아. 그래서 고치려고 하는 겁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그의 소유된 백성 한번 따라해봐. 요거 재밌는 내용인데 요거는 결론인데 세굴라 한번 따라합니다. 세굴라.
세골라.
세굴라. <laughs> 요게 히브리어예요.
세굴라.
히브리어. 하나님의 보배라는 뜻이야.
음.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보배?
하나님의 보배.
하나님의 보배라니까. 하나님의 보배답게 어?
아멘.
아주 귀하게 쓰임 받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은 준비는 이따만큼 안 했는데 이거 다 했다면은 어른보다 더 많아. 그래서 줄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우리 렘넌트들이 어, 하나님의 보배로운 세굴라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